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먼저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1장부터 3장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오직 우리의 마음의 눈을 성령님께서 밝혀주셔서 하나님의 비밀이신 우리 주 예수님을 더욱 깊이, 더 넓게, 더 길게 알아갈 수 있도록 주님 말씀의 권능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믿음의 분량에까지 성장해 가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요, 열왕기하 1장부터 3장까지 말씀인데요. 열왕기하 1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사자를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사자들이 왕에게 돌아오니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돌아왔느냐 하니 그들이 말하되 한 사람이 올라와서 우리를 만나 이르되 너희는 너희를 보낸 왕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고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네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고 보내느냐? 그러므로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더이다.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올라와서 너희를 만나 이 말을 너희에게 한 그 사람은 어떠한 사람이더냐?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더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로다.
여기 말씀을 보시면요, 아하시야 왕이 뜻밖의 사고로 인하여 질병을 얻게 되는데요. 아하시야가 자신의 병에 대해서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에그론의 신, 그러니까 우상이죠. 바알세붑에게 그 신탁을 구했습니다. 그러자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의 진노의 말씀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즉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더냐? 라고 아하시야 왕은 책망을 받았습니다. 저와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신을 의지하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면 우상을 섬기는 것입니다. 이는 사람에게는 모두 영혼이 있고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신앙의 대상인 신은 두 종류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거짓 신들과 참신인 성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창조주 하나님으로 구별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본문에 하나님을 찾지 아니한 아하시야 왕을 통해서 이를 알아보고 저와 여러분, 우리는 올바르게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과 믿음으로 동행하고 오직 우리 주 예수님의 재림의 때가 가까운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 저희들은 특별히 말씀과 기도, 기도와 말씀 가운데 더욱 깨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지 아니한 아하시야 왕은 첫 번째는 하나님의 징계로 병이 들었습니다. 자, 본문 2절에 보시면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라고 말씀하는데요. 아하시야 왕은 두 가지 곤경에 빠졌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의 지배 아래 있던 모압 나라가 배반하는 것과 그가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서 질병에 걸린 것입니다. 이것은 그 당시에 아하시야 왕이 자기의 아버지 아합의 길로 그대로 따라 우상숭배를 자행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려움에 처하게 하고 병들게 하신 것입니다. 이렇듯이 사람이 보기에는 우연히 발생한 듯 보이는 사건들도 실제로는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섭리인 것입니다. 우리가 구약 창세기 보면 요셉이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애굽에, 오늘날 이집트인데요. 이집트에 팔려가는 것도 하나님께서 이미 예정을 하신 사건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 사람이 당하는 난관은 그로 하여금 죄를 깨닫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영원한 속량함 안에서 회개케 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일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과의 관계를 정상적으로 회복시키려는 하나님의 징계의 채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의 삶에 있어서도 고난과 어려움이 닥칠 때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먼저 말씀과 기도, 기도와 말씀, 특별히 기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오래전에 하나님을 떠난 자라 할지라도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아하시야의 경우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을 얻었을 때 그것은 그에게 마지막으로 주어진 예수 그리스도 은혜 안에서의 회개의 기회였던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찾지 아니한 아하시야의 왕에게는 두 번째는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기 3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서 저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우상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하시야 왕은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중상을 입고 나서 즉시 사자를 보내어 에그론의 신 우상입니다. 바알세붑에게 자기 병이 어떠하겠는지 물어오도록 하였던 것입니다. 아하시야가 하나님의 회개하라는 경고인 사고를 당하고서도 하나님을 찾지 않고 이방 우상을 찾았다는 것은 극명하게 하나님을 배신한 행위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날도 지금도 많은 사람들은 말 못하는 나무나 돌이 아닌 해나 달이나 별을 믿는가 하면 심지어는 죽은 조상을 섬기기도 합니다. 이것은 자신은 물론 후손까지 망치게 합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어떠한 경우에서도 마술적 행위나 미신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오직 성삼위일체 하나님께만 나아가서 자기의 문제를 내놓고 말씀과 기도, 기도와 말씀 가운데 간절히 말씀을 붙들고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마땅합니다. 하나님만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구하지 않고 다른 우상을 찾는 아하시야 왕은 이제 세 번째로는 반드시 죽는다는 선고를 받았습니다. 4절 말씀에 보시면요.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할 기회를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은 아하시야에게 완전한 징벌을 명하신 것입니다. 이 징벌은 회개하기 위한 징계로서 주신 그 전의 병과는 차원이 다른 심판으로서의 형벌입니다. 그리고 그 형태는 병이 아닌 죽음이었습니다. 이렇듯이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죽은 신, 우상을 섬긴 죄는 무서운 결과를 초래합니다. 결국은 죽는다는 것입니다. 아하시야는 결코 용서받지 못할 우상숭배 죄를 지었고 회개할 기회를 주었는데 그나마 저버렸습니다. 저와 여러분, 기회는 항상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길이 참으시는 하나님이시지만 저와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저버리고 하나님을 멸시하면 반드시 하나님은 그 죄를 책망하시고 심판하십니다.
저와 여러분, 아하시야 왕은 하나님의 징계로 병이 들었습니다. 이렇듯이 하나님께서 질병을 통하여 회개할 기회를 주셨는데도 그는 하나님을 찾지 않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죽는다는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마침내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것입니다. 이는 끝까지 살아계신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찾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저와 여러분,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순종하며 살아야 하겠지만 혹 그렇지 못할 때에 하나님께서 회개할 기회로 주신 징계를 제대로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하여 마지막까지 기다리시며 돌이키시기를 원하시는 창조주 하나님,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을 거절치 말아야 합니다. 그러나 그 사랑을 거절할 때에는 아하시야와 같은 그러한 결과를 맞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루하루를 오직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주 예수님, 다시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향하여서 말씀과 기도로 또 밖으로는 잃어진 영혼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생명의 복음을 전파하시면서 하나님과 믿음으로 동행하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참으로 아하시야의 그 하나님 앞에 회개할 기회가 주어졌는데 그것을 회개치 않고 오히려 죽은 신 우상에게 물은 결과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은 회개치 않는 자의 결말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치 못한 그러한 죄와 허물들, 그러한 부분들이 있다면은 철저히 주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영원한 속죄함 안에서 철저히 회개하며 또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말씀과 성령님으로 더욱 충만하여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4월 10일 총선 때에 참으로 우파가 좌파를 이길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저와 여러분의 영혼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저와 여러분의 영혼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요. 감사합니다.